V ten F 스탠드를 장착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려 합니다. 먼저 스탠드를 받으시면 스탠드 하나하고 어, 장착 시에 필요한 보호필름 테이프 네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 장은 바로 사용하시라고 넣었고, 나머지 두 장은 여분으로 혹시 실패했을 때 다시 한번 사용하시라고 여분으로 넣었습니다. 요거를 잘 준비해 놓으시고, 집에 혹시 마스킹 테이프가 있으신 분들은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셔도 되고, 마스킹 테이프가 없으면 이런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포스트잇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 포스트잇이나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내가 장착해야 되는 곳의 간이로 표식해주는 방법을 사용하고, 나중에 보호필름 테이프를 다 제거한 뒤에 한 번에 붙이는 방식으로 한 번에 성공하셔야 됩니다. 장착 위치는 앞쪽이든 뒤쪽이든, 뒤쪽이든 아무 상관없고, 저는 지금 앞쪽에다가 장착하려고 합니다. 먼저 받으신 스탠드를 어, 보호필름 테이프 아무것도 제거하지 않는 상태에서 내가 장착해야 되는 위치를 한번 확인해 줍니다. 이렇게 딱 끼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는 구간이 있는데, 여기다 잘 위치를 잡으시고 가장 무난하게 갖고 있으실 법한 포스트잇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한 번에 붙일 수 있도록 이 위치를 확인하는 방 용도로 이 포스트잇을 사용하고, 위치가 맞았다고 판단되면 요거 스탠드를 떼서 보호필름 테이프를 모두 제거합니다. 아, 이때 참고로 더 강력하게 잘 붙이시려면 헤어드라이기나 히팅건으로 살짝 열을 가해서 접착력을 강하게 해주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V ten F 마크가 내 반대 방향으로, 위쪽으로 하고, 이 뿔뚝 튀어나온 게 밑에 방향입니다. 그리고 제가 동봉해 드린 거 요거를 두 장을 꺼내서 화살표 표시된 게 위로 가게 양쪽 면에 붙여줍니다. 중요한 거는 화살표 쪽 방향이 여분이 훨씬 많이 남아야 돼요. 옆쪽 반대편도 붙여주고, 이 필름지는 이왕이면 느슨한 상태로 확 접거나 그러면 나중에 찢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요 훌렁훌렁 상태로 유지시키고 안쪽으로, 내 쪽으로 감아줍니다. 다시 이렇게 해서 됐으면 원래 장착하려 했던 곳으로 끼워줍니다. 그렇게 하고 이 처음에 마킹 해놨던 곳, 이 위치에 딱 맞게 됐다 싶으면 꾹! 그러면 가운데는 일단 붙은 상태 되고 양쪽은 이 녀석들이 보호필름, 투명 보호필름이 안 붙여진 상태로 되는데 요걸 하나씩 잡아 뜯어야 됩니다. 살살. 이쪽도 뜯었고 나머지 반대편도 화살표 방향을 잡고 뜯어야 정상적으로 뜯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꾹꾹 눌러주면 스탠드 장착이 끝납니다. 이 상태에서 어, 스탠딩을 한번 시켜주세요. 스탠딩을 한번 시켜주면 바닥면이 이쪽을 누르게 되면서 더 타이트하게 붙게 됩니다. 원래 이 자리는 제가 눈뽕갓 위치인데 이렇게 하면은 제가 여태껏 만든 거는 모두 장착한 상태가 됩니다. 여기까지 장착을 하셨으면 스탠딩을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계속 유지시켜주면 짱짱하게 잘 붙어 있을 거고, 뜯을 때는 나중에 커버를 뜯어야 될 일이 있으면 요거를 위나 위에서 밑으로 혹은 밑에서 위로 제껴버린다는 방식으로 뜯어 제끼면 테이프가 늘어나면서 뜯어지게 됩니다. 어, 제가 방금 한번 뜯어봤는데 재사용이 가능할 수는 있지만 애지간하면 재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거 처음에 장착하실 때도 한 번에 장착을 성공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 여기까지가 V ten F 스탠드 장착 방식이고, 킹송도 방식은 똑같습니다. 다만 킹송 같은 경우 가운데 mudguard 볼트 구멍 두 개가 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볼트를 체결하시면 더 짱짱하게 더 잘 오래 붙어 있을 수 있어요. 그 볼트 두 개만 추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여기까지가 스탠드 장착 방법입니다.